Seeing is memorizing. VocaVision.
에버랜드 1.
Anyway.
어쨌든.
Even.
한층 더 무엇 무엇까지도 평평한.
Ever.
언젠가 일찍이 이제까지.
Forward.
앞으로 앞쪽으로.
Only.
유일한 단지 무엇뿐인.
Perhaps.
아마 어쩌면.
Quite.
아주.
Rather.
무엇이기보다는 오히려 차라리.
우리 부사 공부하러 에버랜드로 놀러 갑시다. 세 장의 그림을 통해서 부사를 모두 공부하게 될 겁니다. 예, 여기 보게 되니까 아빠와 아들이 에버랜드 가자리 얘기하는 장면도 나오고 저기 안내 게시판도 보이고 저기 큰 길에 그냥 우리 빨간머리 앤이 지나가는 그림도 보이네요. Only 하면은 유일한 하나의 이런 뜻이거든요. 그 아빠 아들이 이름이 뭔지 아세요? 오운니입니다. 성은 오고 이름은 운니예요. Only 하면 유일한 하나뿐인 이런 얘기죠. 독자인 것 같아요. 그 아빠가 아마도 우리 언니가 좋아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마도 하면 perhaps입니다. Perhaps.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아빠가 어때요? 퍼런 모자를 쓰고 있어요. 왜? 퍼 할 때 퍼런, 모자 할 때 hat 붙이면 perhaps가 되잖아요. 네. Perhaps 아마도 좋아할 거야 이렇게 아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운니가 그러는 거예요. 아빠, 저 놀이동산 꽤 좋아해요. 꽤, quite. 꽤하고 quite랑 발음이 비슷하죠? Quite. 저 꽤 좋아하거든요. 쿠웨이트에 있는 놀이공원도 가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꽤, quite. 놀이공원에 갔거든요. 갔더니 안내양을 만났어요. 안내양이 무서운 놀이기구 타실래요? 라고 묻자 운니는 차라리 저기 아래 덜 무서운 걸로 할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아래 덜, rather. 차라리 하면 rather입니다. Rather. 그 아래 보니까 에버랜드 안내 표지판이 있어요. 그 앞에서 사람들이 서로 대화를 하고 있네요. 세 명이 대화를 하고 있어요. 이 ever란 단어 봅시다. Ever는 도대체, 지금까지, 언젠가 이 세 가지 뜻이 있어요. 각 사람들이 하나하나의 뜻을 얘기하고 있네요. 도대체 저게 뭘까? Ever. 너 저거 지금까지 타본 적 있어? Ever. 언젠가 타보면 좋겠다. Ever. 예, ever는 도대체, 지금까지, 언젠가라는 뜻이 있습니다. 세 명의 대화를 통해서 이 세 가지 뜻 기억하도록 해요. 그 앞에 에버랜드 그 길이 있네요. 그런데 이런 데 가면 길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빨강머리에는 그냥 막 지나가네요. 차가 막 앞으로 오고 있는데 말이죠. 그죠? 앞으로 하면은 forward입니다. Forward. 여기 ward는 어디 어디를 향하여라고 하는 그런 방향이고요. for는 앞이에요. Forward. 차가 막 앞으로 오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누가 빨강머리 앤이 어쨌든 그냥 막 지나가는 거예요. 어쨌든 하면 anyway입니다. 이 any 길을 겁도 없이 지난다는 거죠. Anyway. 어쨌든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길은 아스팔트 길이라 아주 평평해요. 평평하다가 even입니다. Even. 서로 대화하는 내용을 보게 되면 길이 평평해서 인라인 스케이트도 잘 탈 수 있겠다. 어떻게 해서? 평평해서. 인라인 스케이트까지도. Even은 평평해서 뭐뭐까지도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긴 단어가 8개입니다. 이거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Only, 유일한, 단지 하나뿐인. John is the only child in his family. Perhaps, 아마 어쩌면. Perhaps I can give you a hand. Quite, 아주. The dress looks quite nice. Rather, 오히려 차라리. I would rather have dinner now. Ever, 언젠가 일찍이 지금까지. Have you ever visited Australia? Forward, 앞으로, 앞쪽으로. Take two paces forward. Anyway, 어쨌든. Anyway, I shall go. Even, 한층, 뭐뭐까지도 평평한. Even a child could understand it.
A father thinks that if he asks his son to go to Everland, perhaps his son will like it. Only, perhaps, quite, rather, ever, forward, anyway, even, only, perhaps, quite, rather, ever, forward, anyway, even.